안녕하세요, 하하키즈토이입니다. 오늘은 전 시간에 알려드린 출시 예정이었던 요괴워치 장난감 중에 키홀더 사 종을 살펴보도록 할텐데요. 삼월 이십팔일 일본에서 출시가 된 신상으로 판매는 일본 장난감 매장이나 쇼핑몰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 가격은 육백이십육 엔으로 한국돈 육천 원이지만 국제 배송비까지 포함하면 약간 더 비싸게 구입하실 수 있겠습니다. 종류는 지바냥, 로보냥, 무사냥, 백멍이가 나왔고 각각 볼체인이 체결되어 있어 쉽게 분리할 수 있는데 키홀더지만 메달 모양에서 캐릭터 모양으로 변할 수 있는 장난감으로 요괴 메달보다는 크기가 약간 크고 진짜 메달과 동일한 그림으로 인쇄되어 있는데 레전드 메달 무사냥은 없는 관계로 나머지 지바냥과 로보냥, 백멍이 메달과 함께 비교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잘 보셨으면 추천과 구독 버튼 한 방씩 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개봉하도록 할 텐데요. 칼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하세요.